이거 2편이고요. 네, 이제 이것도 받은 건데 소개해드릴 할 건데, 이거 이수색은 딱히 살 사람 없으니까 넣어놓도록 할게요. 이거 샐러드 파우더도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토핑은 여기다 넣어놓고, 이건 액체류 세트인데 여기 봐보면 이게 목공풀, 물풀, 유광바니쉬인데 유광바니쉬는 제가 있으니까 더 드릴 수 있고요. 여기다가 푸짐하게 넣어드릴게요. 액체 세트는 500원에 팔도록 할게요. 이거 실친만 돼요. 실친 아니면 되는데 우편이나 그런 거 다 나중에 적을 거고요. 액체류는 500원. 이거는 복제본이거든요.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거 팔까 말까 고민했는데 결국 팔아야 돼요. 제가 얘를 알려드릴게요. 천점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될 거라서 어차피. 자, 우선 이 와플 같은 경우는 스노우가루도 살짝 넣었으니까 넣어놓도록 하고, 자, 이 와플을 이렇게 뜨면 이렇게 돼요. 이게 와플이거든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돼요. 잘 돼요. 그리고 이 붕어빵 이렇게 됐죠? 이렇게 붕어빵 잘 돼요. 지금 화면 때문에 이거 지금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거 잘 보시면 붕어빵 모양이에요. 진짜 양심껏 붕어빵 모양이거든요. 그렇게 티가 별로 안 나는 거라서 그런가 봐요. 여기서 이거 두 개는 아이스크림인데 모양이 달라요. 둘 다. 이건 살짝 크고 이건 살짝 중간 그런 종류예요. 그래서 이건 팔까 말까 고민했는데 팔도록 할게요. 이건 1,000원. 솔직히 양심껏 너무. 아, 이거 700원. 700원. 복제본 700하고, 이건 생크림 토핑인데 이거는 200원에 팔도록 할게요. 생크림 200. 네, 이렇게 됐고, 200이고, 그다음 막 토핑 종류인데 토핑은 좀 말하기가 애매한데 우선 팔 토핑하면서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거 두 개거든요. 다 1,000원씩. 이거 6칸, 이거 15칸. 1,000원씩. 토핑함 1,000원에 이거 두 개 팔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인데 이게 좀 애매해요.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자, 이렇게 합시다. 이거 하나 1원. 네, 1원 너무 그런가? 10원? 10원? 그냥 이거 3칸에, 이렇게 3칸에 아무거나 이렇게 골라가지고 3칸에 1,000원. 이거 1,000원, 이렇게 1,000원, 1,000원. 이 양은 그대로 드릴게요. 더 필요하시면 제가 토핑 스티커도 드리거든요. 토핑 3칸 1,000원. 3칸 1,000원이고요. 이 토핑함도 다 팔도록 할게요. 이거 다 토핑함 빌 거니까 1,000원에 팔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3칸에 1,000원이라 팔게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제가 그중에서 이렇게, 이거는 랜덤이거든. 막 동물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다 해서 1,000원. 그냥 다 해서 500원. 이거 다 해서 500원. 토핑 잡 500원. 500원에 팔도록 할게요. 이거 토핑함도 다 1,000원이에요. 자, 그리고 여긴데, 여기는 직접 만든 건데 친구가 준 거라고 했는데, 자, 이거는 그냥 이거 다 해서 그냥 500원. 이거 다 해서 500원. 식빵 있고 여기 레몬 막 있거든요. 토핑 500원. 이거 다 해서 그냥 이거 여기 있는 토핑 다 해서 이 토핑함도 1,000원이에요. 그리고 토핑 1,000원. 그리고 이건데 여기 이거 스틱 있잖아요. 이거 원하신 거 말씀해드리면 만약에 중간 걸로 주시면 거의 중간이 이 정도거든요. 이 정도 아님 이 정도예요. 그래서 중간 걸로 주시면 중간이 스틱 중간, 스틱 중은 이게 300원으로 하고요. 아, 300원 너무 그렇다. 500원. 500원이라 그러고, 스틱 긴 거, 스틱 긴이 700원. 그리고 스틱 짧은 게 300원으로 하도록 할게요. 이 정도가 거의 짧은 거고요. 근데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면 이 작은 게 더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작은 거 사시는 게 더 유용, 아닌가? 그냥 긴 거 사세요. 긴 거가 그냥 이렇게 이게 그냥 긴 거거든요. 이게 그냥 이렇게 긴 거. 이렇게 큰 모양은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큰 거. 큰 거는 토핑 큰 거는 큰 건 이거 500원. 이거 이렇게 큰 거는 500원. 짧은 거나 중간 그냥 다 해서 500원. 여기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제가 만든 거거든요. 진짜 잘 나왔어요. 이런 것도 다 제가 수제 토핑 있잖아요. 수제 토핑이 500원이거든요. 이거 다 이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이 토핑함도 1,000원이에요. 토핑함 1,000원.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데 이 한 개가 남아있는데 이것도 1,000원이거든요. 토핑함. 이거 다 제가 버릴 거고요. 이거 떡이거든요. 둘 다. 이거 떡 둘 다 필요하시면 제가 드리고요. 안 그러면 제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1,000원이에요. 이거 토핑은 그냥 무료로 드릴게요. 그냥 사시는 분들께 무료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끝난 것 같은데 2차가 끝났어요, 벌써. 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거든요. 봐보시면 생머리 1,500원, 렉 먹었다. 생모래 1,500원, 천점 1,500원, 레진 2,000원, 랩핑지 1,500원, 핀셋 1,000원, 몰드 1,000원, 모데나 2,300원, 풀점 수전 300원씩, 데코돌 2,000원, 수제 풀점 500원, 액체류 세트 500원, 복제본 700원, 생크림 토핑 200원, 토핑 1,000원, 색깔 1,000원. 그 토핑 그거 있잖아요, 여러 개들. 그리고 토핑 잡대는 500원, 토핑.